네, 3단원 규칙과 대응 31쪽 수학익힘책 31쪽입니다. 자, 여러분이 문제를 다 풀었으면 영상을 보면서 답을 확인해 주세요. 규칙을 찾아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자, 빈칸에 채워보겠습니다. 자, 잘 봤더니 100에서 120이 되고 120에서 140이 됐네요. 보면 얼마씩 늘어났죠? 네, 20씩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도 20, 네, 역시 20씩 늘어나네요. 그러면 왼쪽에 20을 더해서 오른쪽을 빈칸에 채워주면 되겠어요. 자, 여기는 220이 되겠고요. 20을 더하면 260이겠네요. 자, 여기는 240이 되겠고 20을 더해서 380. 자, 여기는 420에서 20을 뺀 400이 되겠고요. 여기는 460이 되겠네요. 자, 선생님은 가로줄의 규칙을 찾아서 1번 문제를 해결했는데요. 2번 세로줄에 나타난 규칙을 써보래요. 자, 이제 세로로 보자면 100에서 200, 200에서 300, 300에서 400. 자, 어떤 규칙이 있나요? 네, 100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규칙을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네, 아래로 내려갈수록 100씩 커진다. 뭐 이런 식으로 규칙을 써주면 되겠네요. 혹시 여기 맨 첫 줄만 보고 100에다가 2를 곱해서 200, 100에다가 3을 곱해서 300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친구들도 혹시 있을지 몰라요. 근데 첫 줄 한 줄만 봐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두 번째 줄은 그런 규칙이 적용이 되지 않거든요. 120에 2를 곱해서 220이 나오나요? 그렇지 않죠? 역시 3을 곱해서 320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줄이 다 공통으로 적용되는 규칙을 찾아줘야 돼요. 그러면 공통되는 규칙은 아래로 내려갈수록 100씩 커진다. 이게 규칙이었습니다. 네, 3번 도형의 배열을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자, 다섯째에 알맞은 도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도형이 더 늘어나고 있는지. 자, 기존에 있는 이 하나에서 위로 하나, 오른쪽으로 하나 이렇게 늘어났네요. 자, 그러면 셋째는 기존에 있던 도형은 이거죠? 자, 여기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하나, 위로 하나 늘어났네요. 자, 넷째 도형. 넷째 도형은 기존에 있는 셋째 도형에서 오른쪽 하나, 위로 하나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섯째는 기존에 있던 도형, 네 번째 도형을 일단 그려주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돼 있죠? 네 번째 있는 도형에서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하나, 위로 하나 이런 도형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도형의 배열에서 규칙을 써보세요. 네, 규칙을 말로 표현할 때 여러 가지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하자면 도형이 오른쪽으로 갈수록 몇 개씩 늘어나고 있다? 두 개씩 늘어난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물론 이렇게 하면 이 말만 봐서는 정확하게 그림을 그리기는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자, 여기서 그냥 두 개 늘어난다 하면은 이렇게 늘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쵸? 이런 식으로 늘어날 수도 있어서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규칙이라고 할 수는 있겠네요. 자, 근데 좀 더 정확하게 쓰자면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선생님이 한 것처럼 자, 도형에서 맨 위에 있는 애, 요거. 그 다음에 이쪽 도형도 이 도형에서 가장 위에 있는 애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각각 오른쪽으로 하나, 위로 하나 이런 식으로. 네, 얘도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하나, 위로 하나 이렇게 늘어났었죠? 이걸 말로 표현해주면 좀 더 정확하게 규칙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도형의 맨 위에 있는 정사각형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한 개, 그 다음에 위로 한 개씩 늘어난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왼쪽에 있는 규칙보다는 조금 더 정확한 표현으로 우리가 규칙을 나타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작년에 배웠던 내용을 기준으로 한번 규칙을 찾아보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 3단원 규칙과 대응 두 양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고 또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대응.